그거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저요?
좀 편의 김혜자 도시락을 기가 막히게 고릅니다, 여러분.
어?
와, 먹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거랑 뭐 네.
예, 경기 시작됐고 이번에 방태수 선수 들어왔습니다. 방태수.
이거는 sniping이죠.
음. 네, 여러분이랑 함께 만들어 나가는 방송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프로토 진영 장민철 선수.
아마추어! 정말 춥다.
아우, 좋아요.
와, 진짜 형 제가 못하겠어요.
자, 이에 맞서는 자, 이에 맞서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진영 방태수 선수입니다.
못하겠어요. 뚜!
와, 상당히 좋아요. 이런 느낌들 같이 만들어 나가는 방송이죠. 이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세팅했습니다, 여러분. 음. 자, 우리의 좀 빼꼼, 예, 빼꼼. 네, 여러분에게 귀여운 곰이 되고 싶다는. 아, 어, 무슨 곰?
살인곰이는 안 되면 다행이에요. 살인곰.
살인곰?
아, 이거 원래 그 원래 그 백곰이
사람 죽이는 곰.
어, 아, 어.
그 북극곰이 이제 포악하게 유명하잖아요.
포악한 애가 코카콜라 광고주 나와?
네, 걔 연기하는 거잖아요.
아, 음.
걔 앞발로 찍으면 일 톤이잖아요.
아, 큰일 나죠. 진짜 제, 제,
갈비뼈 다 나갑니다.
더, 더 세지 않나?
근데,
네, 일 점 오 톤 나가요.
호랑이가 일 톤이니까
근데 정말 무서운 건 하마라면서요. 그 덕심에
아, 하마는
하마가
물리면 물리면 그 정말 포악하다면서요. 가장
최고,
랭킹 삼 등인가?
거의 진짜.
최고, 최고는 코끼리.
음,
일 등이 코끼리고 이 등이 기린인가?
최고는 코끼리.
삼 등이 하마인가?
음.
막 그럴 거예요.
아, 그 정도로 좀 뭔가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육식 동물 중에 랭킹이 아마 일 등이 이게, 그러니까 곰.
곰.
곰이고.
곰 중에 걔 누구지? 러시아에 사는 애인가?
그러면 정말 만약에 장민철과 박진영이 뭐 팔씨름을 한다, 힘싸움을 하면 누가 이겨요?
그리즐리?
제가 이기죠.
<laughs> 아, 정말로?
네.
아니, 해봤어요?
엠비씨 때 해봤어요.
아, 해봤어요?
네, 제가
아,
약간 좀, 아, 좀 코끼리랑 하마랑 싸우면 누가 이기는 그런
이겼죠. 네.
아, 그렇죠.
느낌으로. 어, 아, 그래요?
누가 코끼리예요?
제가 코끼리죠.
예, <laughs> 코끼리, 코끼리.
<laughs> 아, 일단 덩치가 제가 더 크지 않나요?
네, 나중에 장민철도 한번 데리고 와서 한번 가서 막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그러면.
네. 팔씨름? 네, 괜찮겠네요.
네, 팔씨름에 여기서 직접 여기서.
아니, 아예 그냥 선수들 다 모아가지고 팔씨름 그 대회, 그냥 팔씨름 대회.
음, 여기서 해, 여기서 저희, 저희 ONPOONG 스튜디오에서.
제가 팔힘이 생각보다 약한데 진짜 센 사람이 뭐 고석현 선수나 임재덕 선수가 진짜 셉니다.
약해요?
아,
그 두 선수는 제가 정말 인정하는 선수죠.
제가 듣기로도 임재덕 선수가 그 약간 통뼈?
네.
네, 좀 뼈가 굵다고 제가 들었어요.
자, 우리 이제 분간사도님 해설해 주세요. 좀 매니저들이세요.
아, 분광사도님 오피라고 해주시는데 바로
예, 해설해 드리세요. 예, 항상 예, 바로 여기서 만들어 해놓으면은 딱 지금 여기서 하도 많이 봐가지고 지금 이 장면을요.
네. 사실 이거 여러분들 보셔도 아시잖아요.
네.
노가면 더블하고 투가면 사도 찌르기, 그리고 방태수 선수는 트리플 빠르게 가져가면서 저글링 바로 해주는 정말 정석 대 정석이죠.
그러니까요. 저 하나는 정말 그냥 어.
채널을 두 개 열어가지고 한쪽은 드림만 하고 한쪽은 중계만 하는 거 한 동시에 열어서 야, 양쪽의 그런 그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저희가 언급을 좀 안 하는 게 뭐냐, 저도 봐도 제 네.
그렇죠. 약간 서로 간의 니즈를 정말 딱딱딱 맞아 떨어지게 해주는.
그러면 이십사 시간 교육방송도 한번 만들면 되잖아요.
제가 만들게요.
예.
네, 그건 제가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비에스 e스포츠 방송.
어?
이비에스. 바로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요.
이비에스. 어, 괜찮은데요?
맞잖아요. 이비에스.
괜찮은데요?
e스포츠 broadcasting.
야, 확실히 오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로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여러분, 와, 키크나이베.
키 큰 알베님.
근데 저분 좀 자랑하는 거잖아요. 집에 오십오 인치 티비 있다?
아, 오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 있다고?
우리 집에 오십오 인치 티비 있다? 저분 은근히 그 고수입니다.
자랑할 줄 아는 분이에요.
오십오 인치. 음.
네, 집에 있다고.
저 오십오 인치 황영재 해설위원 저기 화장실에서 대기 탈 때 그 벽에 설치는 거 오십오 인치잖아요.
황영재 해설. 네.
집에서는 육십오 인치 보고.
네, 그 정도 있어요.
네, 육십오 인치 정말 큰 거.
화장실에서 볼일 보실 때, 소피 보실 때 이제 거기 그 길이가 오십오 인치예요.
화장실 오십오, 거실에 칠십. 네.
근데 지금 사도가 사이오닉 기둥을 쿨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간단하게 언덕 쪽을 못 봤어요.
음.
저글링 숫자가 개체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다 보니까 굳이 무리하지 않은 겁니다. 이것도 취소하겠죠? 네.
바로 오 기적의 즉각.
네.
그 전에 김준호 선수의 사도 올인 있잖아요.
네.
음.
그거 이제 그 어떻게 막냐 이런 이야기가 그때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제가 물어봤었어요.
네.
어, 어떻게 막, 그 막힌 적 있냐고. 막힌 적 있대요. 그게 네, 박수호 선수가 조금 더 일벌레를 타이트하게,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 지금 보여주셨잖아요.
박수호 선수에게.
삼십오 부터에서 일벌레 안 찍고 정면을 지었다면 쉽게 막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적이 있다고 이제 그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지금이 딱 그런 장면이죠. 잘 막았죠, 방태수 선수가.
그렇죠. 그리고 이거 지금 사도 찌르면서 트리플 빠르게 가져가는 거를 대군주로 보고 있거든요. 추가 테크가 없다는 걸 대군주로 체크를 하다 보니까 저글링을 찍어준 거죠. 찌를 수 있게.
네. 지금 프로토스도 빌드를 약간 바꿨어요. 지금 이제 완전 그냥 트리플 빌드가
저글링 많이
진짜 반응 바뀌었어요.
일단 근데 장민철 선수는 기분이 나쁘진 않고 방태수 선수는 기분이 좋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그림이 그려졌어요. 저글링을 압박하면서 대군주로는 모든 전설을 다 하는 거. 아직 부스가 없다는 거 확인했잖아요. 그리고 파수기 네 개라는 거 봤기 때문에 어?
네.
이거 사도로 올인하는 건 아니네 판단하고 일벌레를 계속해서 눌러줄 수 있죠.
투우주 관문 올리고 있죠.
네.
저게 최근 프로토 정석인 것 같아요.
음.
우주 관문은 거의 웬만하면 올립니다.
음. 뭐 일도 아니니까 이런 거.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거 이제 익숙하실 텐데 우주관문 두 개 지으면은 히드라리스크 무조건 가야 되고 뮤탈리스크 못 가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투 우주관문이 최근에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이 원하시면 음악 소리 바로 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는 믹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가지고 저희 소리와 음악 게임 소리 한 번에.
네. 그러니까 뭐 전 같으면 저희가 여기서 메뉴 켜가지고 설정 가서 사운드 이걸 움직였겠지만 이거 이제 안 건드립니다.
네.
이제 따로 이제 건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방태수 선수 테크가 조금 느린 거 아니에요라는 거는 이제 번식기를 좀 늦게 가고 바퀴속으로 먼저 올려줬어요.
네.
그 이유는 어떠한 플레이가 올지는 처음엔 몰랐으니까 안전하게 시작한 거죠.
음. 그렇죠. 좀 불사조 생산하면서 좀 최근에 프로토스지 보여준 패턴으로 좀 가고 있는 장민철 선수고 로공도 좀 올라가고 있죠.
네. 불사조를 모아주면, 그러니까 초반에 불사조가 소수일 땐 좀 약한 편이긴 한데 그 타이밍만 넘기면 그 가시지옥과 괴멸충의 그 동시 카운터가 돼요.
음.
그러니까
음.
맞아요.
괴멸충도 엄청 많이 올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시지옥을 너무 많이 찍게 되면 대공 유닛이 부족해지고, 이럴 때 불사조가 여덟 개, 열 개 정도 있으면 이제 웬만한 공격 이런 것들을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새 그 불사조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불사조는 안, 안 써요.
음. 음.
그럼 저가 너무 부유해지니까. 중반부터 트리플 이후에 불사조 찍는 게 꽤 자주 나오죠.
네, 저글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점멸업보다는 돌진업부터 해야 된다고.
음.
최근에 괴멸충 위주의 플레이 그리고 가시지옥을 넘어가는데 중장갑에 추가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돌진광전사가 훨씬 더 좋은 유닛이 됐어요. 왜? 추가 데미지가 더 붙었거든요.
음.
야, 역시 진짜 박진영 해설위원은 바로바로 좀 나오잖아요. 왜 해야 되는 건지.
네.
자, 근데 이제 방태 선수도 일부러 돌아서 들어갔죠.
근데 이 찌르기는 불사조가 돌아. 오, 근데 저글링으로 잘 감쌌어요.
불사조 오기 전에 수비 걸리고 못 깨우면 깨워도
네, 자 여기 에어싸워.
어, 이 이건 이득 정말 잘 봤습니다.
못 잡아요.
네, 여기서 지금 지상병력을 좀 정리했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근데 이제 어 근데 또 수비가 또 좋은 게 불사조가 엄청 빨리 들어가 버렸어요.
네,
그럼 저글링만 남잖아요.
맞아요.
남은 저글링을 사도로 지금 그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글링 본진 난입하고 이러면서 방태수 선수 팔가스 돌아가거든요.
네, 지금 내려오는데 괴멸충 한 번, 세 개 남았습니다. 네,
둥지탑 완성되면 원래 불사조 보면은 뮤탈리스크 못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시간을 벌고 상대방 조합 깼으면은 뮤락기 가도 됩니다.
어, 음, 음, 네.
뮤탈 타락기 조합.
제 공허에다가 지금 추가로 지금 불사조 계속 붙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깨져요,
수정탑 하나 더! 오!
어, 관문.
깨져요.
관문에 수정, 수정, 수정탑이 없죠.
예.
지금 돌아가는 차원 관문이 두 채?
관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여기
한 개도 없어요.
오, 이게, 아, 이게, 이게 관문
어, 저글링 많이 내려오죠.
아, 일단
없는데?
야, 폭주기가 한번 좀 나오나요?
일단 십연승은 실패했습니다.
와!
네, 여기서
야!
야, 지지.
아! 와, 기가 막히네요.